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러나입니다. 팀 포트리스 2를 보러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지난번 시간에 이 용의 경로 미션 두 개를 클리어 했었죠. 그래가지고 용의 경로를 얻었는데요. 그 말인즉 가스패서 계약을 원활하게 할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활성화 바로 하고요. 가스패서 받았습니다. 주 임무는 파이로로 처치하면 2포인트 얻고요. 보너스 임무로 파이로로 가스에 적셔진 적에게 불을 붙이는 게 하나 있고요. 하면 2포인트 추가. 그리고 죽지 않고 500연소 피해 입히기가 있어요. 꽤 어렵죠 이거. 하면 10포인트 하고 네, 3번 하면 별 얻고 이건 30번 해야 별 얻고. 죽지 않고 500연소 지속 피해 이거는 가스패서 이용하지 않고 화상 피해 입혀도 포함이겠죠. 그럼 이거 하려면 그냥 멀리서 그슬림 깔짝깔짝 대는 게 쉽지 않나. 굳이 가스패서 이용하는 것보다. 일단 해볼 건데 이건 뭐지? 그 뭐 최근에 또 업데이트가 있긴 했었거든요. 여름 업데이트 7월 18일에 있었던 업데이트인데 공교롭게도 거기에 가스패서 관련된 업데이트도 있더라고요. 그 네온 전멸기라는 무기가 있는데 그게 적셔진 적을 때리면은 치명타가 터지는 근접 무기거든요. 원래 가스패서는 기름에 적셔지는 거잖아요. 그러면 상식적으로 봤을 때 네온 전멸기 그 기름에 적셔진 적을 때렸을 때 치명타가 터지는 게 맞을 텐데 안 터졌나봐요 이때까지. 그게 버그였대요. 그거를 내 7월 18일에 고쳤다는데 올해. 가스패서 처음 나온 게 2017년이거든요. 예, 대단하죠. 여름 특집 맵이라는데 사람이 별로 없는데? 뭐 섹스턴 헤일이 있는데 여기 사진에 뭐 섹스턴 헤일 맵도 있나? 얼마 전이라고 해야 되나? 뭐 어느 정도 전 업데이트로 그 섹스턴 헤일 모드라는 게 있었거든요. 그게 공식적으로 추가됐다 카던데 여기서 할 수 있는 건가? 일단 잡히긴 잡히네요. 한번 해볼까? 수레밀기라는데 이건 뭐라고 있는 거야? 엠바고라고 읽으면 되나? 엠바르고. 여름 시즌에만 열리는 맵이야? 그런 게 어딨어. 진짜 희한하게 생겼다. 그러면 용의 경로하고 가스패서를 끼겠습니다. 근접 무기는 소방도끼 뿐이고 왜 이렇게 보조 무기만 많아 파이로. 이 가스패서 같은 경우는 그니까 네, 이 설명 보면은 뭐 대충 이런데요. 요 오른쪽 아래에 가스 게이지 생겼죠. 그 시간 지남에 따라서 저게 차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저게 다 차야 쓸 수 있어요. 그리고 재보급 사물함이나 그런 걸로 이 자식 이건 어디서 들리는 소리야 이건? 누구 목소리야 이거?
씨, 이게 뭔 소리야? 이거 이상한 브금이 들려. 좋지. 가스패서 찼네요. 던질 기회가 그리 많지 않은 무기인데 병수도 비슷한 느낌으로 쓰면 될라나? 아니 졌어! 뭐야, 들어오자마자 졌어.
Not fair, huh? You failed!
해고됐다는데요. 해고라는데요. 그거 하나는 알아들을 수 있겠네. 뭐 희한한 맵이네. 뭐 제목업 사물함이 엘리베이터 안에 있어. 뭐 자꾸 이상한 브금 들리고 막 시내 같은데 왜 시내에서 싸우냐. 나 이 맵을 구조를 전혀 모른다. 어디로 가야 돼 이거? 적들이 어디서 나오는 거냐? 여기 있으면 되나? 그리고 이 가스가 말이죠. 네, 시간 지남에 따라 차기도 하고 적에게 입힌 피해량에 비례해서 차기도 해요. 네, 적에게 피해를 입히면 더 빨리 찬다 그 말인데 사실 이게 그렇게 유용한 무기인지 모르겠어요. 헬기가 뜨네. 뭐야? 헬기가 떴어요. 헬기가 미사일을 쏘는 건가? 아니 니가 쏜 거야? 그거 계속 끄라. 이건 내가 먹음. 우와! 아! 돌격에 제대로 당했다. 이놈도 가스 뺏었으네. 얘 것도 빌린 건가? 그런 것처럼 보이는데 왜 이렇게 시끄러워 이씨. 누구야? 그니까 이거 왜 다 끄기가 없을까? 쓰레기 게임. 저 보이스 챗 아예 그냥 설정해서 못 듣게 못하나? 그런 설정이 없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이 쓰레기 게임이? 근데 있을지도 몰라요. 제가 못 찾은 걸지. 이게 귀 모양 아이콘 있잖아요. 저 버튼. 저 버튼 누르면은 저렇게 막 마이크로 떠들어대는 사람들 하나하나 차단시킬 수 있는데 그게 한꺼번에가 안 되는 게 문제란 말이죠. 이씨, 이연코, 나타샤란. 흐아, 제대로 들어갔군. 그리고 진짜 말도 안 되지만 왠지는 모르겠지만 이 가스 패스로 불을 꺼줄 수도 있어요. 그거 한번 해보고 싶은데 어디 불 붙은 놈 없나? 기차가 좀 특이하게 생겼네. 저건 수레가 기차가 아니고 그냥 트럭 아니냐. 불 붙어라.
죽어 이씨. 오씨. 피해 꽤 많이 입혔는데 나를 발견을 못해가지고. 이위는 제보급 사무라미 냉장고네. 이 맵 너무 정신사나워요. 자꾸 시도 때도 없이 막 켜지고 말이야. 여기가 가스패스로 기름이 묻은 적은 이건 뭐야? 으악, 뜨겁네. 뭔데 용암벽이 있는 거야? 아무튼 가스패스로 기름에 덮인 적은 그 피해를 받으면 그냥 불이 붙어요. 누구한테 피해를 받든 간에 그냥 불이 붙습니다. 그런 효과가 있는데 여기 어디야? 저기렸다. 저거렸다. 오씨, 나 왜 즉시 부활했냐? 이유를 모르겠어요. 얘 답도 없이 밀리는 것 같은데. 저놈들 죽여. 문제 있어. 이거 왜 이렇게 안 죽어? 피되지 씨. 아우씨. 여기 좀 문제 있는 놈들이 많네요. 일단 다 뮤트를 받겠습니다. 되게 바보 같아 게임. 그래, 추방시켜. 뭐하는 놈이야? 미치광이 우유. 이건 꽤 괜찮지? 그거 볼까? F6? 여기선 리플레이 관련 기능을 쓸 수 없다. 공식 서버에서는 리플레이 못 써? 에이. 저것도 오늘 해결하려고 했었는데. 아니 잠깐, 나 부활 시간 왜 이렇게 길어? 도대체 왜? 뭔데 30초냐? 어째서? 앞에 트럭은 어디 가고 수레만 남았냐? 뭐 폭탄이 페인트 폭탄이요? 페인트 범벅이 됐는데요? 나 이 맵 마음에 안 들어. 그래, 여기 음성 수신 볼륨하고 음성 송신 볼륨이란 게 있는데 음성 듣기도 있고 이걸 다 끄면 되는 거 아닌가? 이러면 될 것 같은데요. 근데 음성 송신 볼륨은 내가 분명 다 내려놨는데 왜 다시 닫았다가 열면은 꽉 차있지 이게? 어이가 없네. 송신이 내가 보내는 거고 수신이 내가 받는 거죠. 아무튼 여기 이런 게 있거든요. 이런 조작이 있어요. 현재 또는 최근에 리플레이 저장하기 F6 이런 게 있는데 이거 관련해서 도전과제가 있거든요. 도전과제가 있는데 저 도전과제 중에 하나를 클리어하면은 도발을 하나 얻을 수가 있어요. 그거 지금 얻으려고 하는 건데요. 이거 보면 사설 서버 중에서 이런 서버 있잖아요. 여기에 막 이 필름 아이콘 있는 서버 여기로 들어가가지고 되게 드문데 들어가려면 뭐 다운로드를 받아야 되나 본데 뭐하는 서버야 여기.
유령 서버. 이 서버에서는 리플레이를 저장할 수 있습니다. 현재 목숨에 리플레이 저장하려면 F6 누르십시오. 뭔 소리야, 이 서버는 현재 리플레이를 저장하지 않는다니. 뭐 게임 시작돼야 리플레이 가능한가? 저장할 준비가 되었대요. 여기 맵 근데 그 저번 영상에서 그 처음에 했었던 그 맵 같긴 한데 좀 다르게 생긴 것 같기도 하고 미묘하게. 이러면 오케이 컷. 첫 리플레이 저장하십시오. 이렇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선 계약이 비활성화되네. 여기선 계약을 못하네요. 사설 서버에서는 계약이 안 되는 건가? 여기 이거 들어가면은 리플레이 볼 수 있거든요. 저장한 거? 아무도 안 죽임. 녹화 진행 중? 녹화 진행 중이라고? 메인 메뉴에 리플레이가 이미 제작됐다는데 이거 뭐 제대로 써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기능 저장된 영상이 없다잖아. 뭐 둘이 말이 달라. 저 오케이 컷 완료하면은 그거 도발 주나? 몰루요. 여기 리플레이 업데이트 여기에 이 있거든요. 나오니까 볼 수 있네. 길이 1분 35초. 감상 편집. 리플레이 편집기 스페이스바. 나중에 손 좀 보자고. 1인칭, 3인칭, 자유카메라. 자유카메라로 볼 수도 있고요. 이런 기능이 있긴 한데 뭔가 제대로 써먹긴 힘든 기능이에요. 일단 공식 서버에서 못 쓰잖아. 왜 못 쓰게 놨어? 이런 기능이 있으면 쓸 수 있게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좀 무슨 사연이 있는 걸까요, 이 기능에는 도대체. 그래서 뭐 어쩌라고. 시간 단위. 이렇게 됐네요. 이거 지금 제가 움직이고 있는 거 아닌데요. 왠지 모르겠지만 제 행동 하나하나가 다 기록이 됐어요. 리플레이 편집기에서 나가기. 예. 동영상으로 저장. 1080 기본 시작. 동영상을 저장하려면 먼저 퀵타임을 설치해야 합니다. 굳이 저장해야 되나? 좀 찾아보니까 이거를 깨야 된다네요. 자작극의 주인공. 리플레이 수정 작업에 일정 시간을 보내십시오. 그러니까 더 보내래요, 지금보다. 뭐 보내지 뭐. 어느 정도 보내면 되나? 좀 지루해가지고 이거 도대체 얼마 동안 보내야 달성되는지 알아보고 있었는데 그 사이에 달성됐어요. 얼마나 보내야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데 한 5분? 10분? 그 정도?
그러면 이렇게 감독의 시야를 얻을 수 있거든요. 모든 병과가 쓸 수 있는 도발이에요. 엠바르고 빼. 다른 맵 할 거야. 아무튼 이렇게 도발을 얻을 수 있으니까 혹여나 중세풍 공격 및 수비 안 얻으신 분이 계시다면은 이런 식으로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서는 아, 이 맵도 좀 아닌데 왜 이 맵이 여름 맵에 있냐? 이건 아니에요. 여기선 근접 무기밖에 못 쓰는, 뭐 할 수 있는 게 없. 왜? 네, 근데 좀 내가 아는 그 중세 맵이랑은 좀 다른 맵이네. 내가 아는 중세 맵은 그 점령 포인트가 이거보다 많았던 것 같은데 두 개였나 세 개였나. 근데 여긴 하나뿐이네. 점령 포인트가 하나만 막으면 돼. 이 너무 어려운 거 아니냐? 점령하는 쪽이 말입니다. 점령할 수 있나 이거? 나 점수 못 볼 것 같은데. 아니 크리가 터졌는데 안 뒤져. 그래, 저렇게 때리면은 불 붙는 근접 무기도 있는데 나는 아무런 파생인 근접 무기가 없단 말이다. 야, 그 데드링어로 가짜 죽임 한 것도 근데 포인트로 쌓이네요. 그러니까 아무튼 이 중세 공격과 방어 모드에서는 중세 시대엔 없을 것 같은 무기는 다 몬스터요. 근데 희한한 거는 메딕이 십자군 쇠뇌는 쓸 수 있어. 이거 진짜 쇠뇌 아니거든요. 그냥 말만 쇠뇌지. 그냥 쇠뇌 모양을 한 주사기 총인데 이상하게 쇠뇌는 쓸 수가 있어요. 십자군 쇠뇌는. 난 지금 뭐 중세 무장이 없어. 중세 무장이 있어야 말이지. 이 모드 하기엔 적합하지가 않아요. 무장이 없어요. 저 근접 무장한 데모맨들이 저보다, 그러니까 저 소방대끼 들고 있는 파이로보다 이속도 빠르고 그 무기 범위도 넓을걸요. 그래가지고 내가 상대가 안 되지 당연히. 차라리 헤비하는 게 낫겠다. 근데 파이로 해야 돼. 애초에 지금 뭐 하는 거야? 나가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여름 맵 이상해요? 이상한 거밖에 없어. 그나저나 이런 사진은 처음 보는데 최근 업데이트로 새로 생긴 사진이려나요? 폭발, 버섯구름, 언덕의 왕, 메가톤, 언덕의 왕이라니, 언덕의 왕이라니. 연장시간? 블루팀이 거의 다 이겼네. 들어오자마자 이겼어. 개꿀이네.
와, 갑자기 핵폭탄 떨어지. 이제 진짜 제대로 싸워보자. 이번에도 블루팀이 압도하나? 레드팀 뭐 힘이 없는데. 갑자기 레드팀이 반격을 하네요. 거의 다 끝나가는데. 파이로 불 붙여봐. 방금 그냥 기름으로 불 끌걸. 뻥. 이제 메가톤 됐고. 메가톤 뭐 맵이 너무 밋밋한 것 같은데. 이번엔 뭐 지점 정령 맵이네요. 가스패서가 그나마 다행인 점은 죽더라도 가스 게이지가 초기화는 안 된다는 점인데 그런 점은 좋긴 한데요. 그냥 재보급 사물함에 들어가면은 게이지 꽉 차게 해주면 안 되나? 와, 맞췄다. 맞췄지만 죽이지 못했어. 크리로켓 반사할 때만큼 짜릿한 게 없다니까. 이거 왜 안 던져져? 뭐야, 핑 이상해. 내 핑. 미쳤어. 물속에선 발사가 안 되는데 물 밖에서 발사한 걸 또 맞출 수는 있어요. 저렇게 물이 있으면 파이로 쓰기가 좀. 근데 궁금한 점 하나. 몸에 기름 묻은 상태로 불 타면은 물로도 못 끄나요? 끌 수 있나? 봐요. 네, 방금 껐죠? 던지는 모션이 제대로 안 나왔는데. 끄긴 껐는데 지금 좀 버그가 있어. 왜 기름 던지는 모션이 제대로 안 뜨냐? 기름 던지는 게 좀 이상해요. 가스패서가 그러니까 던지면 그 기름 구름이 생기잖아요? 기름 연기? 기름이 잠시 동안 남아있는데 그 남아있는 기름에 닿아도 기름에 적셔질 거예요. 그 기름 구름 남아있는 시간이 시간이 5초 될 텐데 찾고 이 던지는 모션이 없다. 근데 항상 생각하는 건 있잖아요. 가스패서가 쓸만한 무장이냐는 거예요. 가스패서가 다른 보조 무기들에 비해서 경쟁력이 있는가? 하면은 잘 모르겠거든요. 기름 묻었을 때 그 불 붙는 그 연소 데미지 있잖아요. 기름 묻히고 연소시킬 때 데미지가 좀 높아지면 몰라. 그런 것도 없잖아. 포인트는 뭐 달달하게 벌리고 있는데요. 저 30명이나 묻히고 불 붙이기 미션하고 죽지 않고 500 화상 피해, 연소 피해. 이 비기가 많이 힘들 것 같은데 결국 다 깨야 될 거거든요. 에이씨.
개 못하네 진짜. <laughs> 개쓰레기네요 이거. 메딕한테 너무 미안한데.
The control point is being contested.
메딕 빡종하는 거 아니야? 내가 우리 팀 꼴찌예요. 좀 늦게 온 건 있긴 하다만 내가 다시 원점이야. 기름으로 불 꺼주기. 근데 기름으로 불 꺼줘서 그 화염방사기나 화염발사기로 불 꺼주면 파이로가 20 체력 회복되잖아요? 근데 기름 던져서 불 꺼주면은 그런 것도 없어. 그러니까 잘 차지도 않는 기름으로
Alert! Our last control point is being captured.
불 꺼트릴 필요가 없다 뭐 그런 겁니다. 끌 수는 있는데 불을 꺼트릴 필요가 없어요 이거. 겁내 비실용적. 그러니까 이 용의 격노랑 가스패스를 같이 쓰는 이유가 용의 격노는 화상 지속시간이 매우 짧고 그래서 뭐 가스패스를 쓰는 거긴 한데, 근데 뭐 그거는 그슬린 한 방으로도 어느 정도 해결할 수 있어서 말이죠. 그슬린 한 방이 여러모로 더 낫지 않나. 그슬린 한 방은 이렇게 긴 쿨 타임 같은 것도 없고 원거리 공격도 할 수 있고 자체 데미지도 있고 불도 똑같이 오래 잘 붙이는데 범위 좀 좁은 것만 빼면은. 게다가 그슬린 한 방은 접착폭탄도 터트릴 수 있잖아요. 이거 왜 씀? 가스패스 이거 뭐 미션 깰 때 아니면 딱히 손이 가는 무장은 아니거든요. 아니 근데 미션 깰 때도 아 그래 저 기름 묻혀서 불 붙이는 미션이 있긴 하네. 저거 하나 빼면은 뭐 굳이 가스패스 쓸 필요도 없는 미션이기도 하고. 이 바다 에이 기름 던지기 전에 죽었나. 기름 던지는 속도도 좀 미묘하게 느리단 말이죠. 빨리 던져서 빨리빨리 패야 되는데 뭔가 여러모로 미묘해 이거. 기름 묻히고 뒤짐. 그러니까 뭔가 무기가 이상해요. 파이로는 기본적으로 기습으로 싸워야 되는데 일단 기름을 묻히는 거는 내가 니를 곧 공격하겠다 광고를 하는 꼴이잖아요. 기습을 해야 되는 앤데 기습을 해야 되는 때가 광고를 하면 안 되지. 내가 니를 공격할 거야. 내가 니를 공격할 거야. 광고를 하면 안 되지. 기름 자체적으로 데미지가 있는 것도 아니고 뭔가 상향을 좀 해줘야 되지 않겠어요, 가스패스? 이대로 괜찮은가? 가스패스 사실상 그냥 그 MVM 전용 무장이잖아. PVP에서 쓰입니까? 기름 묻히고 불 붙이기 미션도 참 어려워요. 기름을 묻히고 화염방사기로 불을 붙여야 되는데 이런 기름을 잘못 썼어. 네, 벽에 막혔어. 지금 이거 버그 걸린 거냐 뭐냐? 계속 기름 던지는 모션이 안 뜨는데 이거 왜 이러지? 와 됐다. 됐어.
한 명만 된 건가? 다른 놈은 내가 불을 안 붙이기 시작하지 않아서 그런가? 두 명을 내가 맞춘 걸로 봤는데 기름을 붙인 다음에 잘못 봤을 수도 있고요. 그러니까 기름 안 차있을 때는 보조 무기 없이 파이로를 해야 되는데 어떻게 파이로를 보조 무기 없이 하냐. 근데 이대로 시간 다 되면 어떻게 되지? 시간 다 되면 뭐 무승부인가? 이거 못 막으면 진다. Wow. Time over 볼 수도 있었는데 조졌고. 그래서 도대체 얼마나 오래 싸운 거야 얘들. 점수가 아주 무시무시합니다. 그리고 아직 10포인트가 남긴 했으나 제 녹화 체력이 다 떨어졌기 때문에 이번 팀포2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팀포2 시간에는 저 죽지 않고 500연수 피해 입히기 저걸 함 깨려고 시도해볼 생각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